여기 철창 속에 갇힌 한 남자가 있습니다. 철창에 갇히기 몇 시간 전 교통사고가 납니다.
아, 죄송합니다. 아, 갑자기 나타나셔가지고.
아줌마, 저 술 마신 거 아니야?
아, 술이라뇨. 이 사람 전혀 술 못합니다.
죄송합니다. 제가 초행길이고 밤이라 좀 어두워서.
그럼 날 밝을 때 아는 길로 다니시든가. 하여간 이 나라는 김 여사가 문제야. 운전도 못하는 장롱 면허 가진 년들이 진짜 씨발.
당신 내가 누군지 알아? 나 김 여사 아니라 한 여사고 나 일종 대형의 버스 운전 자격증까지 있는 사람이야. 누구더러 장롱 면허래?
아, 나 진짜 놀란.
뭐야 이거? 아니, 난 주머니에 손 들어가길래 이거 뭐 초기 이상해서 나도 모르게 그냥.
잘했어. 좀만 더 갔으면 내 손으로 뺨따기를 찔러 갈길 뻔했는데.